천화신당 국사대신 무당 하림입니다. 다 이번 시간에는 기해년 2019년도 삼재 지금 이제 닭띠 27, 39, 51, 63세까지 더 원하신다면 한 바퀴 더 돌아서 <laughs> 해드릴게요. <laughs> 잠시만요. 다 2019년도가 다 기해년이시다. 다 27세 다 다 51에 다 경인생이라, 다 지금 닭띠 중에 제가 제일 걸려있는 띠가 제일 찜찜하고, 내가 항상 이제 신당에서도 축원 발언할 때 이제 내년에 이제 기해년 접어들면서 조금 힘드실 분들이 제가 딱 제일 찝찝한 게 39살 되신 분들이야. 근데 이제 27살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면, 27살 되신 분들은 그래도 새 직장을 얻거나 닭띠분들이 그전 내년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거든요. 근데 새 직장을 잡거나 그 다음에 문서의 인연을 지어서 뭐 빨리 결혼하시면 여자분들 뭐 결혼을 하실 수도 있고 남자분들은 취업을 할 수도 있어. 근데 2019년, 20년에 그럴 거란 얘기예요. 근데 27살 나는 자손나비들은 올해 지금 26살이거든요. 무술년에. 그래서 혹시라도 공무원 시험을 준비를 하고 있거나 내년에, 그 다음에 직장 취업을 하시려고 뭐 대기업이나 공기업이나 이제 뭐 공사 같은 경우나 어떤 시험을 합격을 뭐 원하시는 분들은 올해 운을 좀 맞이해서 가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그래야지 내년에 문서를 확실하게 잡을 수 있다 그러시고, 그래서 걱정 별로 안 해요. 27살에 계유생에. 그리고 실제로 어머님들이 이 전화 문의 되게 많이 오시고 상담도 되게 많이 하신 부분 중에 하나고, 제일 내가 안타까운 거는 39살 자손내비들이거든. 39살의 신유생 분들 같은 경우는 고집이 되게 자기 고집이 있어. 자기만의 세상에 있는 분들이야. 근데 37살에 분명히 문서의 인연을 지으라 했거든. 36 후반부터. 근데 펼쳐나가지를 못해. 예? 펼쳐나가지를 못했어. 그런 다음에 무술년에는 그래도 재작년에 정유년 때보다는 그래도 좀 더 나으셨을 거야. 무술년에 18년도에 39살 분들이 어떻게 뭐 조금 회사에서 이름을 날린다던가 그래도 나의 인지도가 조금 올라간다던가 이런 게 있었을 텐데 39살 되신 분들은 내년에 막 날개짓을 하려고 그런다. 근데 뭐에 칵 한 번씩 맥혀. 그래서 내가 무슨 추진하고 있는 일이 잘 안 된다거나 내가 노력을 하는데 내 노력한 만큼 돌아오지 않는 수준이다 그러셔. 이게 남자든 여자든 공통점인데 내년 40살 들면서 오히려 38보다 39회가 오히려 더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근데 바쁘기는 하실 것 같아. 그래서 뭐에 탁탁 걸리는 그거를 삼재 들어오는 해운년에 딱 초에 연초에 좀 삼재풀이라든지 어떤 거를 좀 하셔서 좀 넘어가셔서 좀 평탄하게 좀 이렇게 부드럽게 조금 넘어가셨으면 좋겠고, 51살의 기유생 분들은 올해 정말 바쁘실 분들이거든요. 사실은 바쁘셔야 하고 무술년에. 근데 삼재라 하더라도 51의 기유생 분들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뭐가 있냐면 내가 무술년에 어떻게 보면 그 전에 정유년에 조금 스타트를 해갔어. 그러다가 무술년에 내가 조금 돈이 조금 휘는 해거든요. 근데 내년 수전에는 조금 몸이 많이 분주한데 내가 조금 이렇게 몸이 지쳤다 그래. 몸이 지친 해운년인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그래도 넘어가는 남자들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왕성하게 내가 욕심이 좀 커질 해운년이에요. 어디에 막 투자도 하고 싶고 막 뭘 다지고 싶고 그 다음에 막 이런 해운년이기 때문에 조금 그것만 조금 단도리를 치신다 그러면 그래도 51살 기유생들은 그냥 넘어가실 수 있는 해운년인데 어디에다 투자, 여자분이든 남자든 어디에다 투자를 하시려고 생각하면 그림을 좀 크게 그리시라 그래. 그냥 내년에 그냥 무턱대고 딱 하지 마시고 돌다리 두드려 보시고 조금 움직이시는 게 낫고, 63세에 다 정유생 분들도 이분들은 이상하게 운이 나쁘지는 않았거든요. 계속. 그렇기 때문에 자식을 여운다든지 그 다음에 멀리 떨어져 있던 자식하고 좀 가까워지는, 응? 그런 해운년이 될 것 같아요. 2019년도에. 그래서 오히려 집안에 있던 자식이면 내보내야 되고 밖으로 방을 따로 얻어준다든지 여기 내보내야지 좀 더 좋으실 것 같고, 건강 같은 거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63세 어르신들, 정유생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또 75세의 의류생분들, 요분들이 조금 찜찜하긴 한데요. 건강이 조금 신호가 오신다든지 이것 빼고는 솔직히 어른들은 그렇게 큰 걱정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닭띠생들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굳이 콕 집어서 얘기를 하자면 39살의 신유생분들이 조금 내가 항상 턱턱턱턱 내 뜻대로, 근데 바삐 움직이는 건 보이는데 몸이 좀 많이 바빠. 39살 분들. 그래서 혹시 내가 신랑하고 부인하고 좀 멀어질 수 있는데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이 조금 내가 멀리 하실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그것만 예민해지는 시기다. 왜냐하면 나의 욕심은 이만큼인데 나의 성과가 이만큼이 따라오지 않는 해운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자면 뭐 이렇게 많이 빌고 가셨으면 좀 더 부드럽게 넘어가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 좀 보여지세요. 그 다음에 좀 길을 다지셔야 되고 39살 분들 입을 좀 막으셔야 돼요. 이해하셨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